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세요? 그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활성산소가 제거되지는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이계호교수의 보통 하루입니다. 이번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 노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노화, 다들 싫어하는 말이죠. 글자 그대로 한자말로 무엇입니까? 늙어간다. 뭔가 좀 노쇠해져가고 허약해지고. 근데 인간은 말이죠, 태어나서 노화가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죠? 당연하게 10살, 20살 나이에 맞게 모든 우리 인체 기능들이 노화가 되어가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문제는 고속 노화, 특히 한국 사회는 초고속 노화, 초초고속 노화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아름답게 정상적으로 늙어가면서 우리가 보람을 느끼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정상적으로 노화가 되게 되면 수명이 120세라고 발표되어 있습니다. 즉 120세까지는 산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120세를 못 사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 120세 수명을 못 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도 바로 고속 노화. 지금 이제 노화되는 과정보다 더 빨리 일어난다는 겁니다. 더 빨리. 그러면은 이제 노화의 원인이 무엇이냐? 노화의 원인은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눕니다. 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아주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누고, 또 노화에 대해서 연구하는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원인 중에 오늘 여러분들하고 나눠보고자 하는 부분들은 활성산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노화의 원인 중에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를 활성산소라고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매일매일 소량이 만들어집니다. 그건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 음식이 소화가 되면서 영양성분도 만들어지고 또 활성산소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서 살고 음식을 먹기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음식은 우리한테 두 가지 얼굴을 갖고 있는 부분이에요. 음식을 먹게 되면은 소화되는 과정에서도 활성산소가 생긴다 그랬죠. 이 활성산소는 굉장히 강한 산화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혈액을 타고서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세포를 산화시키고 또는 유전자를 변이시켜서 큰 질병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소거든요. 활성산소가 적당하게 있으면은 백혈구와 같이 병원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잡아먹는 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활성산소가 너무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왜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결국 생성되는 활성산소의 농도는 비례해서 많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런 부분들은 우리 몸속에서 자동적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기능들이 작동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활성산소가 가장 많이 발생되는 메커니즘의 하나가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는요, 발암 인자는 아닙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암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스트레스는 암과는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 암세포의 번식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그 얘기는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 30년, 40년 뒤에 암 환자가 될 사람이 스트레스 받게 되면 몇 개월 안에, 1년 안에 암 환자가 될 수도 있다. 즉 암세포의 증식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죠? 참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나이에 관계없이 직업에 관계없이 스트레스를 매우 매우 많이 받는 나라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세요? 푸는 방법. 아, 그렇죠. 물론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뭐 자기도 하고 여행도 하고 운동도 하고 뭐 책도 읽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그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활성산소가 제거되지는 않거든요. 활성산소는 화학적으로 산성입니다. 산성을 중화시키려면 반드시 알칼리가 필요한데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색깔 있는 과일과 채소에 포함되는 성분이 항산화 물질, 산화를 막아주는 물질이 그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빨리 칼라 푸드를 하나를 먹게 되면은 약 2시간 뒤에 소화가 되어서 그 속에 포함되는 항산화 물질로 인해서 우리가 활성산소가 제거되기 때문에 고속 노화에서 정상 노화로 바꿀 수 있는 자연의 인간이 준 가장 좋은 선물이라는 거죠.
자, 토마토 속에 그 색깔이 붉은 이유가 바로 토마토 속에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물질이 바로 항산화 물질이에요. 그런데 토마토 색깔을 허옇게 눈에 안 띄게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이 안 먹을까 싶어서 걱정이 돼서 강조하느라고 말이죠. 먹으라, 먹으라, 먹으라. 강조하느라고 토마토 색깔이 그렇게 빨간색인 거예요. 자, 그러면 빨간색이 워낙 눈에 잘 띄죠. 그러면 왜 오이도 빨간색, 수박도 빨간색, 뭐 콩도 빨간색, 깻잎도 빨간색, 상추도 빨간색, 왜 전부 다 빨간색이 아닐까요? 분명히 인간들 중에서는 빨간색을 싫어하는 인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인간의 눈에 가장 잘 띄는 현란한 색깔, 보라색, 주황색, 초록색, 각각 색깔마다 항산화 물질을 집어넣어 놨는데 구조는 다 달라요. 보라색은 안토시아닌, 빨간색은 라이코펜, 구조는 다 달라요. 근데 기능은 동일한 기능. 무슨 기능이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항산화 기능. 따라서 컬러푸드도 골고루 여러 가지 색깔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암협회에서 구호가 있습니다. Five a day. 하루에 5가지 색깔을 갖고 있는 채소나 과일을 먹으면 절대로 암에 걸리지 않는다. 다양한 종류의 색깔 있는 채소나 과일을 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이 토마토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 항산화 물질을 라이코펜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이 라이코펜은 지용성입니다. 기름에만 녹는 성분이에요.